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여름방학에 있을 시그너스 리마스터 전에 간단하게 맛만 보는 영상입니다. 지난번에 공지글에서 받은 수많은 댓글들을 참고해서 오늘도 알찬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내용을 보면 아시겠지만 시그너스 캐릭터가 총 여섯 개라서 그냥 오늘은 가볍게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주관적인 기준으로 캐릭터를 단순하게 비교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육 위는 소울마스터입니다. 소울마스터는 전체적으로 보면 뉴비들이 하기에 나쁘지 않은 캐릭터입니다. 주력 사냥 스킬인 Divide and Pierce가 one kill 컷이 준수해서 무난한 육성이 가능합니다. 삼 분 쿨에 사십 초 지속하는 소울 이클립스, 삼 분 쿨에 사십 초 지속하는 엘리시온, 이 분 삼십 초 쿨에 최대 칠십 초 지속하는 셀레스티얼 댄스같이 지속적으로 사냥에 도움을 주는 스킬이 많아서 오 차로 진입하게 되면 다이나믹한 사냥의 재미를 보여줍니다. 특히 십이 초마다 광역 스킬을 자동으로 발동시키는 플레어 슬래시는 범위부터 이펙트까지 화려하기 때문에 사냥에서는 큰 문제를 찾기가 어려운데요. 이클립스와 엘리시온도 예전에 비해서 지속시간이 십 초가 늘어났기 때문에 사냥하는 재미가 생긴 소마입니다. 다만 사냥에 비해서 보스는 다소 안타까운 부분이 있는데요. 우선 보스 주력 스킬이 강제 점프를 동반하기 때문에 갈수록 주옥 같아지는 보스 패턴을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공중에 뜨는 시간이 곧 딜누수 시간이라고도 볼 수 있어서 이번 여름방학에는 반드시 사라져야 할 핵심입니다. 운영진 분들이 슈스텐을 추가해주면서 억지로 사용하게 만든 상황이지만 여전히 유저들은 강제 점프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스에서 느껴지는 단점은 후딜입니다. 시그너스 캐릭터들이 유독 후딜에 취약한 모습이지만 그럼에도 소마는 더 아쉽습니다. 주요 스킬인 True Sight를 비롯해서 Bind 및 Cross the Styx까지 후딜 때문에 보스가 힘들 정도입니다. 솔로나 슬래시로 후딜 캔슬이 가능하지만 공중에서만 사용 가능한 특성 때문에 보스에서 사용하기가 많이 애매합니다. 마지막은 극딜 압축입니다. 소울 마스터의 스킬들은 긴 지속시간으로 사냥에서는 사용하기가 좋지만 보스에서는 리레링 버프와 조합이 어렵습니다. 특히 억지로 극딜을 맞추기 위해서 이클립스를 터트릴 때가 많은데 이마저도 보스가 게임을 주옥같이 할 때는 극딜 타이밍도 아닌데 터트려야 할 상황이 발생합니다. Cross the Styx charging 중에 무적 스킬을 넣어준 것은 좋지만 엘리시온으로 차징 시간이 사라지면 무적 시간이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럴 거면 극딜 압축을 대승적으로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극딜 압축만 되면 Cross the Styx도 무적기로 활용도가 커질 테니까요. 정리해보면 코강이 쉽고 기본 스펙이 준수해서 뉴비들이 육성하기에는 큰 문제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보스로 넘어오면 강제 점프부터 시작해서 요즘 메타에 맞지 않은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보스는 많은 부분이 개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 위는 나이트워커입니다. 나이트워커도 소울마스터와 비슷한 문제를 보이고 있습니다. 나워도 사냥에서만큼은 큰 문제가 없다고 볼 정도로 경쟁력이 있는 친구입니다. 하지만 예전의 와언처럼 사냥 스킬과 보스 스킬이 단일 타격기로 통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 하는 뉴비들은 적응하기가 많이 힘듭니다. 사출기 사냥이 메인이라는 초유의 사태로 인해서 뉴비들은 사출기 이에서 삼 키를 만들 때까지 손가락만 쪽쪽 빨아야 합니다. 그마저도 사출기 자체가 똘똘한 편이 아니라서 다른 스킬을 강제적으로 돌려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설치형 광역기인 다크니스 오멘과 십오 초 쿨에 섀도우 바이트를 지속적으로 눌러야 해서 사출기 직업임에도 뇌빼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모험가 리마스터를 살펴보면 사냥만큼은 전체적으로 개선을 해주는 편이라서 부디 다수기 사냥기가 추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보스로 넘어오면 소마 시즌투입니다. 타수로 먹고 사는 직업이라서 반강제 타수 보정을 위해서 점캔이 필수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점프와 quintuple throw를 계속해서 눌러야 하는데 점프가 반강제되는 친구들은 대체로 보스에서 힘듭니다. 거기다가 꾹보드라고 다수키 입력을 지원하는 키보드가 아니면 점캔이 힘든 경우가 있어서 장비 탓도 가능한 레전드 나워입니다. 점캔으로 보스 생존이 힘든 경우가 많음에도 보스 util이 은근 애매합니다. 유일한 무적기라고 할 수 있는 도미니언은 극딜 버프라서 무적기로 사용하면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도미니언을 사용하면 어둠의 표식이 최대로 중첩돼서 보호막인 사이펀 바이탈리티의 유지력이 높아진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하지만 안 그래도 평딜이 약해서 극딜 위주로 가야 하는 캐릭터에게 극딜이냐 생존이냐를 선택하게 만든 건 조금 잔인한 것 같습니다. 다크 스피어의 발동이 약간 더위 먹은 것처럼 이상한 것은 너무 유명한 문제라서 무시하더라도 섀도우 서번트 익스텐드가 이동 제한이 있다는 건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삼 회로 이동 제한이 있어서 보스가 도망가거나 하면 제대로 딜을 넣지 못합니다. 이동 제한을 풀어주면 텔포기로 생존의 억지로 활용해보겠지만 전혀 그럴 가능성이 없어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사냥에서는 다수기나 지속시간이 긴 설치기만 추가되면 할만해질 것 같지만 보스에서는 총체적 난국입니다. 극딜 버프와 무적기를 같이 넣어놓은 악마적인 센스부터 시작해서 이 퍼센트 부족한 보스 util 사용하면 마시간 발동을 보여주는 섀도우 스피어까지 보스는 설계도를 수정하는 대대적인 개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사 위는 미하일입니다. 이번에 제보를 받다 보니까 미하일의 단점은 미하일이라고 말한 분이 있었는데요. 어느 정도 동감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갑자기 추가된 시그너스 캐릭터답게 시그 위점을 사용할 수 없는 유일한 시그너스 기사단입니다. 다행히 버티컬 샤이닝 체이스가 추가돼서 위점에 대한 갈증은 해소되었지만 여전히 아쉬운 부분이 많습니다. 어그로 용이었다면 차라리 시그너스가 직접 캐릭터가 되는 것이 낫지 않았을까 합니다. 물론 이 부분이 많이 미안했는지 꾸준한 개선을 받은 친구입니다. 미하일은 로얄가드를 마스터해야 하는 비운의 캐릭터입니다. 로얄가드만 제대로 할 수 있으면 보스에서 무적, 사냥에서는 준수한 광역기로 재밌는 운용이 가능한데요. 최근에 패치로 로얄가드의 가동력이 개선되었기 때문에 뉴비들도 적응이 어렵지 않습니다. 무적 판정일 때는 이렇게 몸 주변에 노란 구체가 생기고 구체가 사라지면 로얄가드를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로얄가드의 사용이 편해지면서 클라우 솔라스의 활용도도 좋아졌기 때문에 사냥하는 재미가 부쩍 생긴 미하일입니다. 로얄가드의 가동률이 높아지면서 체력 비례댐을 막아주는 소울실드의 가동률도 높아져서 보스 생존도 편해졌습니다. 특히 무적 판정 시 이펙트 추가로 뉴비들이 적응하는데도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보스로 넘어오면 방어와 딜을 나누는 노력을 보여주었는데요. 공격 기능은 Sword of Soul Light, 방어 기능은 Light of Courage로 공수의 기능을 명확하게 구별해 주었습니다. 또한 Sword of Soul Light 재사용 시 Light Force Ray라는 극딜 기능을 넣어주면서 딜적으로도 개선을 받은 상태입니다. 거기다가 최근에는 Soul of Soul Light를 보스 주력기인 Soul Assault로도 발동할 수 있습니다. 재미님, 이렇게 많은 개선을 받았다면 인기가 많아졌나요? 라고 물으실 수 있는데요. 미하일은 로얄가드와 로 아이아스 등으로 최강의 생존 능력을 보여주지만 딜은 프란시스보다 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거기다가 수차례의 개선에도 불구하고 로얄가드를 몬스터에 갖다 대야 한다는 수동적인 메커니즘으로 뉴비들의 간택을 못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유저들이 너무 없어서 이런 이야기를 전할 수도 없습니다. 이전 직업과 비슷하게 보스에서 많은 문제가 보이는 직업이지만 적응만 되면 무한한 가능성이 보이는 캐릭터입니다. 이번 리마스터로 걸출한 보스 극딜기만 받으면 날아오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위는 윈드브레이커입니다. 볼텍스가 개선이 많이 되었지만 여전히 페어리턴이 아니면 사냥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Spiral Vortex는 범위도 아쉽지만 선딜이 심해서 사냥할 때마다 킹받는 순간이 많습니다. 페어리턴으로 사냥을 하면 사출기 발동도 편하면서 후딜 없는 사냥이 가능해서 결국에는 이쪽으로 사냥 빌드가 굳혀지게 됩니다. 하지만 뉴비들에게는 페어리턴 사냥이 힘든 것이 이 차 스킬이라서 퍼뎀이 엄청 낮기 때문에 one kill을 내는 데는 지갑이 괴로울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사출기 one kill을 내는 시점부터 사냥이 원활하게 진행되는 친구라서 뉴비들의 무덤으로 불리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거기다가 진짜 레전드인 부분은 오 차 스킬도 one kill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이름부터 어려운 아이들 윈부터 하울링 게일 일틱은 one kill이 힘들어서 뉴비들을 또 한 번 좌절시킵니다. 보스로 넘어오면 요즘 메타와는 전혀 맞지 않습니다. 평딜 캐릭터로 속삭이에 의존하는 친구라서 리레링 극딜 버프와 조합 자체가 힘듭니다. 거기다가 천공의 노래는 사용하면 일단 땅에 박혀서 움직일 수 없어서 보스 패턴을 피하려면 공격을 멈춰야 합니다. 패스파인더가 비슷한 스킬에 극딜 압축을 받았듯이 이번 리마스터의 핵심은 극딜 압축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무서운 점은 하울링 게일만 압축돼서는 총체적인 보스딜 문제가 감소되지 않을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방향성을 어떻게 잡을지가 정말 궁금합니다. 코강이 어려운 친구라서 기존 유저도 힘들지만 그것보다 메타에 뒤처진 보스딜과 사냥 스킬의 높은 one kill cut으로 뉴비들의 외면을 받고 있는 윈브였습니다. 이 위는 플레임 위자드입니다. 플레임 위자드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물먹은 피닉스입니다. 피닉스라서 생존은 괜찮은데 뭔가 억지로 물을 먹어서 딜이 시원찮은 수준입니다. 사냥부터 살펴보면 오비탈이 속삭이라서 퍼뎀이 무척 낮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물론 시그너스 위점부터 시작해서 블링크 스킬까지 활용하면 기동력 좋은 사냥이 가능합니다. 다만 주력기가 속삭이 베이스라서 재미같이 손이 순수하신 분들은 타겟팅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최근에 추가된 셀리맨더 미스칩도 사냥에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프리는 지갑만 준비하시면 사냥 효율이 극으로 올라갑니다. 특히 플레임 폭스의 one kill cut만 맞출 수 있다면 놀라운 수준의 사냥 능력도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지갑을 태워서 사냥이 가능한 친구라서 뉴비들은 약간 힘들 수 있습니다. 특히 뉴비들에게 큰 도움을 주었던 블레이징 오비탈이 거리 너프를 받았기 때문에 지갑에 대한 의존도는 더 커질 예정입니다. 사냥에 대한 진입 장벽을 보셨다면 보스에서는 물먹은 피닉스를 보셔야 하는데요. 백 초 쿨의 카타클리즘부터 시작해서 Ethereal Form까지 보스 생존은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블링크 스킬도 보스에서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기 때문에 util적으로 부족함이 없습니다. 다만 체력 비례 공격을 막는 기능이 추가되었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특히 임플서가 키다운 스킬임에도 보스 util이 없어서 문제였기 때문에 이쪽에 무적을 추가하면 극딜 안정성에 기여하지 않을까 합니다. 버닝 리전이 자신은 마법진 밖에서도 적용이 가능하게 되면서 어느 정도 불합리한 상황이 개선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속삭이의 특성상 타겟팅 거리가 짧기 때문에 보스 컨트롤이 힘들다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Flame Discharge는 Ignition stack을 쌓아야만 최대치의 효율을 내기 때문에 이 부분도 보스 컨트롤적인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드래곤 슬레이브는 키다운 스킬임에도 딜이 형편없이 별로라서 왜 남겨놓았는지 궁금할 정도입니다. 인피니티 플레임 서클도 극딜 압축에 비해서는 딜이 애매하면서 키다운이라서 극딜 안정성이 무척 안타깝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개선이 이루어진 프리지만 여전히 약한 것을 보면 시스템을 용광로에서 한번 녹인 다음에 처음부터 제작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리는 전체적으로 마나 소모량이 엄청난 친구라서 뉴비들은 처음 하면 물약 먹는 속도에 기겁할 정도라서 여름방학 리마스터에서는 마나 소모량을 다른 법사와 비슷하게 만들어주면 좋겠습니다. 일 위는 스트라이커입니다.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듯이 바다의 제왕 스커가 오늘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스트라이커는 이번에 전체적으로 후딜이 감소되면서 바다 사나이다운 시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냥에서는 캔슬이 전혀 필요 없어졌고 보스에서는 자체 파도 캔슬로 새로운 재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커는 병력의 퍼뎀이 너무 좋아서 one kill이 쉽기 때문에 뉴비분들은 사냥하면서 큰 문제점을 찾기가 어려우실 텐데요. 하지만 맵이 넓어지기 시작하면 사냥에서 한계점이 바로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병력의 경우 아래 범위 판정이 거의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점프를 하면서 사용하면 사냥 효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승천 뇌성 연계를 사용하면 여기는 또 상단 범위 판정이 이상해서 사냥 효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스킬 범위에 맞는 사냥터를 찾아서 가야 하면서도 거기서도 전체적으로 사냥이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신뢰합일이 부족한 사냥 능력을 보충해주고 있지만 가동률이 별로라서 주력기의 성능 향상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보스로 넘어오면 불편한 부분이 많이 보입니다. 데슬의 타수기 버프인 블루블러드가 on off가 되었지만 여전히 스커는 충매가 buff cool time이 있어서 보스딜을 하면서 왠지 모르게 신경이 쓰이게 됩니다. 외신 참격의 경우 연계 공격이 여덟 번 적중된 후에 발동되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보스 극딜 때 조합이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기본 보스딜은 병력 섬멸 연계 후 쿨 타임마다 교화탄을 쏘면 끝이지만 여기서는 선입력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최근에 추가된 파도 캔슬 기능으로 충분히 보완이 가능한 상태지만 이 부분도 뉴비 입장에서는 많이 힘든 포인트입니다. 다행히 창뇌 연격을 받으면서 극딜 부분을 보완받고 사냥에서도 끊어치기로 편하게 사용이 가능해졌지만 여전히 극딜기다운 극딜이 없습니다. 리레링 버프와 조합이 어려우면 딜이 나오지 않는 건 확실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떻게 고쳐야 할지 감도 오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초반에는 육성이 힘들지 않지만 후반부나 진심으로 키우기 시작하면 사냥부터 보스가 전부 애매하게 어려운 스커입니다. 무엇보다도 연계 캐릭터라는 캐릭터 정체성을 버리기 힘든 상태라서 이 부분도 리마스터 전망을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그너스 친구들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여름방학 리마스터 전에 간단한 문제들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이번 리마스터는 모험가보다 수가 훨씬 적기 때문에 좀 더 성의 있는 여름방학 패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